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은 길위에서 묻다 지금 현재 매송IC 저기 휴게소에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 현재 1톤 파워게이트를 하고 계시는 기사님과 이렇게 인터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다른 건 아니고 몇 개 이제 지금 개인용달 창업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들 문의를 주셔가지고 한번 실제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는 분들 위주로 영상을 좀 만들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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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좀 잠깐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저는 한 이제 한 3년 정도 이제 좀 있으면 만 3년 다 돼가요.
네.
네, 만 3, 30대 중반 정도 됩니다.
혹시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30대 중반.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차종은 카고리프트, 봉고3, 파워리프트.
카고 리프트입니다. 네.
포터도 하실 수 있었는데 왜 봉고로 하시는지 혹시?
아, 그 신차 계약을 원래 이제 했었었는데, 차량 출고가 계속 지연돼가지고, 예, 이제 그 당시에 신차급 중고를 알아보다 보니까 지금 봉고 3 이게 LPG 모델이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네. 네. 네네.
예, 네.
특이하게 또 LPG 차량이네요. 네.
합리적이라 생각이 돼서,
LPG 차량이 아무래도 인기가 없다 보니까 일반적인 분들한테 인기가 많이 없는 편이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도 LPG에 또 파워게이트 다신 분 좀 또 처음 봤거든요.
<laughs> 저쪽에 가스통을 찍으세요, 한번.
디젤인 줄 알았어요. 저 멀리서 봤을 때. 그래 볼까요? 차 번호는 안 나오게 할게요.
네.
네, 이렇게 LPG. 운송 사업을 하신 지 3년 정도 되신 거예요?
아, 네.
운송 사업 하신 지 3년 정도 되셨고, 창업하실 때 당시에 창업 비용은 얼마 정도 드셨었어요?
네. 저는 한 넉넉히 한 5천만 원 잡았는데, 그게 이제 뭐 차량을 뽑고, 그리고 넘버 가격에, 그리고 기타 화물용품, 그리고 보험비, 그리고 또 뭐가 있더라?
네. 네. 네네. 네네네.
예. 이제 좀,
취등록세, 이것저것 부대 비용.
네. 그리고 이제 차량 안에 이제 좀, 뭐, 예를 들면 저는 리무진 시트도 했어요.
네.
그리고 예, 좀 편의상, 네.
네네. 편의사항을 또 돈 주고서 다시고, 그러면 한 창업비 한,
네. 이것저것 해가지고 초반에 들었던 게 한 4,600 정도 들었을 거예요.
그때 당시에 3년 전이면은 한 2,000만 원 정도 할 때였나요?
2,000, 2,500에서 600 사이였어요.
2,300? 그렇죠. 네, 지금 가격대랑 거의 비슷하네요.
예, 비슷했죠.
네, 지금 2,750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네네네네.
네, 근데 이제 이 차값이 워낙 쌌으니까 차 파워게이트는 따로 다신 거예요, 혹시?
아, 예, 그렇죠. 예, 이건 제가 올해 2월에 추가로 단 거예요.
올해 2월에 또 따로 추가로 다셨고, 그러면은 파워게이트 다시면서 이제 오토바이를 위주로 배송하신 거예요?
네. 아니요, 아니요. 오토바이를 위주로 상차하진 않고요.
네.
그냥 이제 일반 오더를 수행하다가 이제 뭐 집에 갈 때나 뭐 집 방향에 리프트 오더가 뜬다 하면은 그때 이제 잡아가지고 예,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시구나. 그래도 또 되게 비싼 파워게이트를 설치를 하셨네요.
예, 파워게이트, 예, 그쵸. 수직이 아니라 유압식으로.
네, 파워 리프트가 있고 파워게이트는 이제 위아래로 개폐까지 같이 가능한 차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또 잘 되는 거를 또 어떻게 또 인터뷰 요청을 했는데 또 딱 되게 특이한 차거든요.
예. 네. 예, 맞습니다. 아, 제 차가 특이해요?
많이 없는 차. 왜냐면은 LPG에 파워게이트 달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아, LPG에는 그쵸, 그쵸.
예, 제가 전기차 인터뷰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기차니까 특이해서 많이 인터뷰가 나왔었거든요.
네. 네.
근데 LPG에 파워게이트 다신 분은 또 처음이어가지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또 너무 간절했거든요.
아, 아,
예, 그래가지고 한번 여쭤봤던 거고.
그죠. LPG 모델은, LPG 화물차는 많이 보이진 않아요.
예, 요 근래 들어서 많이 보이기는 해요.
예.
이제 신차가 LPG가 나온다고 하니까.
예. 네네네네.
예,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한번 또 저기 얘기를 하게 됐고, 그러면은 지금 운송사업 하면서 고정 비용은 혹시 얼마 정도 되세요?
고정 비용이라고 하는 거는 뭐, 그러니까 뭐,
이제 자동차에 관련된 이 운송사업을 하시는 데 있어서.
기름값 말고 그런 뭐 보험비라든가 뭐 수리비, 뭐 감가상각.
네네. 예, 다 해서 한? 네.
아, 약간 이렇게 얘기하면 좀 추상적이긴 한데, 기름값만 빼고, 네, 월 고정 비용은 한 60만 원 나간다고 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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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많이는 나가진 않네요.
네.
기름값 포함하면 한 달에 한 150?
기름값 포함하면은, 예, 그럴 것 같아요.
아, 150 정도.
네.
그러면 혹시 실례가 안 되나면 수익은 얼마 정도 되신지 다 떼고?
아, 그 수익이요?
나름이긴 하겠지만 고정
아, 근데 수익이 저희가 좀 들쭉날쭉해요.
등락이 심하잖아요.
예, 들쭉날쭉해요, 솔직히.
근데 이게 고정 짐이 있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딱 데이터가 나오고 아니신 분들은 그때그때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지금은 또 비수기이기도 하고, 근데 서서히 좀 일이 많아지는 시기기는 한데, 저 근데 이게 수익을 말씀드려야 되나요?
비수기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네. 네. 아, 그냥 아니면 뭐 300 이상 이하?
<laughs>
이것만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아, 그래요?
너무 다르다 보니까 사장님은 잘 버실 것 같은데요?
아, 아니요, 아니요, 좀 못 벌어요. 아, 그게 아니라 사실,
아, 그래요? 네네.
그, 저도 저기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근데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서 한 번도 수익을 언급을 안 했어요.
네네. 네. 아, 그러면 얘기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고, 혹시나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시면 그런 거였고, 아, 그러면은 지금 이 운송사업에 대한 고충 혹시 단점이라고 얘기하겠죠?
네. 예. 네. 네.
단점은 어떤 게 있으신가?
아무래도 차 안에 오래 있다 보니까, 좀 건강을 잃고 이제 돈을 좀 버는 거죠.
네네. 아, 그렇구나. 아, 아까 강아지도 같이 키우시는 것 같길래.
예. 네.
아,
이제 좀 저렇게만 보면은 약간 웰빙처럼 보이긴 하는데, 저는 이제 집에 아기가 있고 해가지고, 와이프가 이제 강아지까지 케어하기 좀 힘들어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어쩌다 한번 이제 데리고 나오는 건데 그게 오늘이었고, 예.
네네. 네네네. 아, 아, 그래서 같이 다니시는 거구나. 아, 저는 평소에 기사님들도 이제 강아지가 같이 다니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또 같이 계시길래 아, 또 같이 다니시는 분이구나 또 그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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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뭐 단점은 일단은 건강을 이제 잃어야 돈을 벌 수 있다.
건강을 조금 어느 정도 좀 차, <laughs> 예, 좀 아무래도 좀 그렇게 돼 있어요.
그쵸.
<laughs>
그러면 운송사업에 대한 장점?
장점은 아무래도 프리랜서처럼 일하다 보니까 뭐 스케줄 조정을 제가 마음대로 이렇게 유동적으로 할 수 있고, 예, 예,
네네네. 네네. 하실 수 있다는. 아, 내 시간, 뭐 내 사업이니까 누구한테 막 휘둘리지 않고.
그렇죠. 만약에 이제 그래서 빚이 없고 이렇게 내 돈으로 다 차값을 내고 뭐 시작하신다면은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좀 되게 웰빙으로 하실 수 있는 일이긴 하죠.
네네. 네네네. 아,
예. 근데 이제 생업으로 뛰어든다면은 좀 치열한 시장이긴 합니다.
음, 그쵸. 맞아요. 다들 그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이게 이 시장이 쉽지는 않다고 진짜 치열하게 해야만 벌 수 있는 구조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 이제 장점은 아무래도 시간이 많다.
어, 시간을 좀, 예, 좀 제가 쓸 수 있는 거.
이 시간 조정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예.
뭐 그만 장점이다 단점이네요. 어떻게 보면 그 부분은.
네, 그죠. 그렇게 하면 또 어느 정도 매출이 떨어지는 것도 감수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은 일하는 시간은 일주일에 혹시 몇 시간 정도 일하세요?
어, 보면은
네.
보통 거의 저희는 하루 진짜 적게 일해도 10시간에서 12시간은 일한다고 봐야 돼요.
네.
적게 일해도.
와. 그럼 보통 출근 시간이 정해져 있으세요?
뭐 일찍 이제 미리 오더를 예약해서 일찍 나가면은 뭐 7, 8시, 조금 늦게 나가면 이제 9시 전에 나가는데, 예, 그렇게 일해가지고 뭐 퇴근 시간은 뭐 한 7, 8시로 맞추긴 해요.
네. 네네. 네네네. 네네.
근데 이제 상황에 따라서.
아, 네네. 야상 차면은 좀 더 뭐 빨리 나가시고, 아, 이런 식으로.
예, 맞아요. 예.
아, 그러면은 고정일은 따로 안 받으시고, 그러면은 콜 위주로만 영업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저는 지금 콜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콜 위주로만.
네.
아, 그러면은, 그렇죠.
예, 장단점이 있어요, 거래처도.
개인적인 전망으로는 운송업이 어떠신 것 같으세요?
일단 뭐 어떤 물건을 옮기고 이렇게 소형 짐을 옮기는 일 자체가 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없어질 직업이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어, 네네. 네네. 네네네네.
계속해서 수요는 있을 거고, 다만 이제 경쟁이 좀 많이 치열하죠.
네네.
우리나라 뭐 어떤 분야도 그렇고 예.
그쵸, 맞아요. 음, 그럼 일단은 전망은 그냥 그래도 나쁘진 않은 편이신 것 같고, 그다음에 그래도 꾸준하게 일은 있으니까 아무래도,
네.
계속해서 이 일을 하실 거예요? 아니면은 정리를 계획을 하고 계세요?
아, 그 3년 동안 충분히 이제 그만두려고 고민했던 시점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시점들이 좀 다 지나가지고, 지금은 그냥 일단은 계속 이 일을 하려고, 예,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네네. 해보시고 싶은, 아, 그러시구나. 맞아요. 지금 기사님들 중에서도 관두셨다가 다시 오신 분들도 생각보다 많고, 근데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돈이 안 되는 건 다 알고 계시거든요.
네.
제가 맨날 얘기를 해요.
그쵸, 그쵸. 예, 맞아요.
돈벌이 안 된다.
<laughs> 그냥 잘 벌면 이제 그냥 밥만 좀 먹고 그냥 사는 정도.
네.
네.
나중에 톤수를 크게 하실 생각도 있으세요?
예, 그런 야망을 갖고 시작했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네.
아니, 기회가 되면은 도전해보고 싶어요.
아, 아, 그러면은 주변 분들이 하신다고 하면 추천하시나요, 혹시?
예.
빚을 많이 낸 상태에서는 추천하고 싶진 않고요.
그죠. 저도 창업할 때는 늘 말씀드리는 게 빚 없이 시작해라.
네.
웬만하면은, 예, 웬만하면 남봐도 사는 게 낫고, 웬만하면은 빚 안 지는 게 좋으니까.
예, 그쵸, 그쵸. 네.
그 벌이에서 빚 내고 나면 남는 게 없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조금 회의감이 많이 든다 하시더라고요. 내가 이거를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신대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도 인터뷰를 또 굉장히 많이 해봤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사장님 LPG 파워게이트 다시고 또 젊으신 분이니까 또 어떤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네. 네. 아,
또 필요한 건 다 달렸잖아요. 자바로까지 2단으로 해서 설치해 두셨지.
네.
또 파워게이트도 있지. 그다음에 요즘에 이제 또 대세인 또 LPG를 운영을 하고 계시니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네. <laughs> 네.
예. 그러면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주의사항이나 준비사항을
어, 그냥 임대 넘버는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한 말씀 해주시면. 네네네.
예. 뭐 임대 넘버 맞나요? 맞나요? 법인 넘버라고 하나요?
맞아요. 법인 남바. 그렇죠.
예. 그 보증금 내고 하는 거.
네, 맞아요.
그거는 좀 조심해서 구하셨으면 좋겠고.
그렇죠. 아무래도 그게 내게 아니다 보니까.
네. 네. 그리고 화물이 지금 보기보다 웰빙이 아닐 수 있다는 점.
그쵸. 맞아요.
네. <laughs>
그러면은 뭐 다 저도 맨날 영상에서 똑같다는 말이긴 한데 다들 좀 어렵고 이제 추천한다면은 그래도 돈 좀 있고 웬만하면 내 걸로 해서 다 하시는 걸.
네. 네. 네, 추천드리죠.
네네. 마지막으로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운송업의 직업에 대해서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신다면은.
뭐 지금 우리나라가 <clears throat> 어느 분야든 다 레드오션이고 어렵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맞아요.
뭐 운수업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하지만 뭐 열심히 하면은 그래도 가족들 밥 먹여 살릴 수 있는 정도는 되니까 열심히 하실 분들은 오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좋은 기사님 만나가지고 인터뷰 너무 잘하게 됐는데, 혹시 채널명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 네. 아, 채널명이요.
네네.
<laughs>
또 유튜브를 하신다니까 이제 같이 또 공유하면 너무 좋은 부분이라.
네. 아주 유튜브, 예. 저 청년 용달이고요.
청년용달, 많이 들어왔는데?
네. 아, 진짜요?
예. 지나가다 많이 봤거든요. 저도 유튜브를 워낙 많이 보니까 저도 구독과 좋아요 또 꼭 눌러놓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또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